시편 24편 1-10절 말씀, 묵상 새번역 땅과 그 안에 가득 찬 것이 모두 다 주님의 것. 온 누리와 그 안에 살고 있는 모든 것도 주님의 것이다. 1절 분명히 주님께서 그 기초를 바다를 정복하여 세우셨고 강을 정복하여 단단히 세우셨구나. 2절 누가 주님의 산에 오를 수 있으며 누가 그 거룩한 곳에 들어설 수 있느냐? 3절 깨끗한 손과 해맑은 마음을 가진 사람, 헛된 우상에게 마음이 팔리지 않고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사람이다. 4절 그런 사람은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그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을 사람이다. 5절 그런 사람은 주님을 찾는 사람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하는 사람이다. 셀라 6절 다윗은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땅의 모든 것들과 인간을 창조하셨고 그 주인이 되심을 찬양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찬양합니다. 바다와 강은 인간에게 두려운 곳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바다와 강을 정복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십니다. 온 세상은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합니다. 창조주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냐고 합니다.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사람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데 두지 않으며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려는 자는 자기의 손과 마음과 뜻과 입술을 점검해야 합니다. 거룩하게 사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거룩한 사람은 하나님께 복을 받고 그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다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기에 하나님을 만나기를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새번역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신다. 7절 영광의 왕이 누이시냐? 힘이 세고 용맹하신 주님이시다. 전쟁의 용사이신 주님이시다. 8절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신다. 9절 영광의 왕이 누이시냐? 만군의 주님 그분이야말로 영광의 왕이시다.
셀라 10절 다윗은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고 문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신다고 합니다. 다윗은 법궤가 들어가도록 문을 열라고 하지만 또 그것은 우리의 마음을 열라는 것입니다. 그 문을 열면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시는데 그 영광의 왕은 강하고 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합니다. 우리가 경배하고 예배드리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강하고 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다시 문들아 머리를 들고 활짝 열어라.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만군의 여호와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신다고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면서 기뻐하며 찬양합니다. 사마여 6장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바다와 강들을 정복하십니다. 전능하신 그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영적 전쟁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룩하게 살기를 힘쓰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에 힘써야 합니다. 우리는 마음 문을 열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임재하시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가 원하는 좋은 것들을 주시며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실 것입니다. 다른 어떤 일보다 거룩한 예배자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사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